지금 남북 관계, 과거의 남북 간 관계를 보면.
재밌네.
형, 나 도사입이랑 겹쳐 어떡해?
사료 사료명, 역사적 인명, 사람 이름, 지명, 제도명.
좋은 거 좋은 거. 시험 공부 한 번만 아니, 시험 공부 말고 팀플이 겹친다고.
어떤 건?
지금
엽떡이 왔어요.
엽떡이 왔어요, 여러분.
조져볼까요?
뜨드라 뜨드라.
드셔볼까요? 이것도 까보세요.
젓가락은 다 있냐?
젓가락은 다 있을걸?
젓가락 세 개인데?
젓가락 근데 저기 있어.
어떤가?
잘 가라. 창, 갈 때 창문 열고 가고.
좋단다.
근데 진짜 신전 어때?
어? 안 먹어봤어요, 한 번도.
어? 신전이랑 먹어봤어?
응.
도라이냐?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, 진짜. 안 먹어봤어.
그걸 안 먹어보다니.
오, 예. 그래요. 그래요. 그래요.
싫어요?
그래요.
어이가 없네.
야, 돈 내라. 난 돈 보내라. 왜 돈 안 주는데?
나 안 보낼 거야.
얘들아, 먹지 마, 아직. 먹지 말라고.
아무도 안 먹.
왜 없어?
네, 인사청.
먹지 마.
아니 왜 왜 없어?
인스타충이라니. 아 스토리.
식기가 아
여러분, 안녕하세요.
지금 핸드폰이 안, 안 돼가지고 이따 좀 신전
아, 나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 쳐맞았어. 어이가 없네.
어시 기타 쳐주라.
뭐야, 뭐 클래식 기타예요, 이거는?
핑거 스타일.
우와.
응? 응?
노예 임무를 너무나도 잘 수행하고 있는 우리 전원식님. <laughs> 우리의 첫 번째 노예입니다. 우리가 처음으로.
야, 이거 왜 이렇게. 야, 쟤 왜 구렙이야, 씨.
어때요, 제 실력?
야, 쟤 왜 구렙이냐?
아니 너
나? 구렙이면 어때서?
아니 넌 7렙인데 나 할 수가 없는데?
야, 그러니까 공격을 이걸로 말하는 거야 이렇게?